아마 아, 미스터 트롯이 나온다면 현역부 A조에서 나올 확률이 가장 높지 않느냐, 예, 이렇게들 예상하실 것 같은데요. 자, 이분들 가운데 첫 번째 경연을 보여줄 참가자는 임영웅 씨입니다. 임영웅 씨입니다. 나와주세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아, 나, 내, 나 내가 제일 좋아하는 친구야.
나와주세요. 네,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한 여자를 지키는 영웅이가 이제는 여러분을 지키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의 마음을 사로잡을 트로트 영웅 임영웅입니다.
아, 환영합니다.
아, 한 여자면은 혹시 아내분을 말씀하신 건가요?
어, 제가 사랑하는 저희 어머니입니다. 아. 아버지가 좀 일찍 돌아가셔서 어머니께서 어렸을 때부터 혼자 힘들게 어, 저를 혼자서 키워주셔서 소개 인사를 어머니를 생각하는 마음을 담아서 소개 인사를 드려봤습니다.
네.
네.
효자네.
자, 지금 미스터 트롯에 출연한 참가자들 가운데 가장 많은 분들이 라이벌로 지목한 분입니다. 라이벌로 지목한 분입니다. 예, 임영웅 씨.
인터뷰 때도 나 얘기했어.
네, 나도 이분 데뷔한 지 이제 사 년 차.
아, 진짜요?
많은 분들이 좀 견제하고 있는 분이라는 점을 미리 좀 말씀을 드리고요.
네.
어떤 노래 준비하셨습니까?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어머니를 위한 노래를 무대에서 불러본 적이 없더라고요. 어머니를 위한 노래, 어머니가 생각나는 노래, 우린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라는 가사가 마음을 찡하게 하는 노래, 노사연 선배님의 바램이라는 곡을 선곡을 했습니다.
좋습니다. 네. 음악 주세요.
아들 낳아봐야 다 소용없다고. 저도 저희 엄마한테는 잘 못하는 불효자죠. 엄마도 어렸을 때 일찍 남편을 잃고 어린 아들을 혼자 키웠잖아요. 옛날엔 몰랐는데 이제 저도 서른이 가까워지면서 그 엄마의 고생이 점점 느껴지더라고요. 오랜만에 엄마를 보면 엄마도 조금씩 이제 늙어가는구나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만 하세요. 사랑합니다.
내 손에 잡은 것이 많아서 손이 아픕니다. 등에 짊어진 삶의 무게가 온몸을 아프게 하고
어, 너무 잘한다.
매일 해결해야 하는 일 때문에 내 시간도 없이 살다가 평생 바쁘게 걸어왔으니 다리도 아픕니다. 내가 힘들고
너무 잘한다.
외로워질 때 내 얘길 조금만 들어준다면 어느 날 갑자기 세월의 한복판에 덩그러니 혼자 있진 않겠죠. 큰 것도 아니고 아주 작은 한마디, 지친 나를 안아주면서 사랑한다, 정말 사랑한다는 그 말 해준다면 나는 사막을 걷는다 해도 꽃길이라 생각할 겁니다. 우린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우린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저 높은 곳에 함께 가야 할 사람 그대뿐입니다.
오라, 오라트 나왔어요.
네, 임영웅 씨
아,
올하트가 나왔습니다.
아.
마스터분들로부터 예, 모두 하트를 받았습니다.
오라트 나왔어요.
어, 이 노래 너무 좋다.
목소리가 주는 힘이 대단한 분이신 것 같은데요.
요즘 트로트뿐만 아니라 가요계 트렌디, 트렌드가 어떤 힘을 빼고 말하듯이 하는 느낌인데 어, 지금 임영웅 씨는 전체적으로 힘을 준 건 아닌데 그 작은 작은 단계에서도 사람의 감정을 같이 저희가 움직일 수 있게 그 짧은 몇 글자에서 힘을 줄 때 주고 뭐 사랑한다 힘 주다가 정말 할 때 힘 빼고
사랑한다 정말 사랑한다는 그 말 해준다면
요 여섯 글자에서 이미 이분은 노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 아는 분 같아요. 그래서 거기서 저희도 집중해서 같이 감정에 빨려 들어갔고 음, 이렇게 담백한 노래를 이렇게 감동을 줄 수 있는 가수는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아,
네, 정말 좋은 가수인 것 같습니다.
네. 자, 영웅 씨가 지금 예 눈물을 보이고 있는데요. 예, 어떤 의미일까요? 어머니가 생각나서입니까?
네. 중간에 어머니 생각이 나기도 하고 그냥 이런 무대에서 엄마 생각하면서 노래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해서 눈물이 좀 나는 것 같습니다.
예. 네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영웅 씨를 보면은 사실 뭐 가창력 이렇게 폭발적으로 정말 그 심금을 울릴 정도의 그런 가창력의 소유자는 아니에요. 근데 막상 노래를 들었을 때 어, 저 친구 빈틈이 어딜까 찾아보려면 또 없어요. 예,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사실 앞으로 지켜봐야 될 만한 그런 우리 트로트계 또 인재가 아닌가 사실 생각이 좀 들어요. 네.
지금 계속 눈물을 영웅 씨가 좀 보이고 있네요.
네.
어, 어떻게 이렇게 가사 전달을 어, 너무 또박또박하게 해서 우리의 마음을 움직였고, 저 이렇게 남자분이 우리 영웅 씨가 이 노래를 이렇게 부를지는 진짜 처음이었거든요. 그래서 부르는 사람으로서 너무 만족이었고 너무 행복했고 듣는 엄마도 마음이 너무 좋을 것 같았어요. 네, 사랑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우리 임영웅 씨 올하트로 본선에 진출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오늘 영웅이에요.
어, 눈물이 너무 터졌어요.
네, 아.
눈물이 너무 터졌어. 아유.
아, 노래 너무 좋다 근데.
다음 경연자를 소개해 드립니다.
고음도 잘할 것 같은데, 그죠?
테크닉도 좋아요.
그죠?
네.